자, 페이지를 열자마자 다시 보시면 이 success라는 어, 페이지가 저 내용이 들어왔다가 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살짝 빠지고 있다고요. 일정 시간이 되면 저렇게 빠지는 걸 만들어 볼까 합니다. 다시 한번 새로 고침해 보면 일정 시작하자마자 아무것도 안 했지만 들어오고 다시 나가고 있다고요. 자, 저 내용은 제가 클릭을 안 해도 들어오고 나가고 있다는 얘기는 씨에스에스로 작성을 할 거고요. 씨에스에스의 transition이나 그런 게 아니라 animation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기본적인 카드 디자인을 먼저 하고 얘처럼 나오게 테두리도 있고 선도 있고 그림자도 있는 걸 간단하게 만든 다음에 얘가 우측에서 훅 들어오고 나가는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dePen으로 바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바로 작성을 해보도록 하지요. 자, 얘가 들어오는데 다시 한번 새로 고침 좀 해보면 얘가 들어오는데 밑에 스크롤이나 그런 게 전혀 바뀌지 않아요. 여기에서 보면 잠깐 어, 스크롤 생겼다가 사라지는 게 보이긴 합니다. 이건 body에다가 오버플로우 잠깐 해놓으면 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예제로 가봅시다. 예제에서 보면 에이치티엠엘 볼게요. 자, 에이치티엠엘 보면 id notification 해서 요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pp 안에 내용이 있어요. 지금은 그냥 이렇게 제목과 paragraph에서 나오고 있지만 요거를 스타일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얘가 사각형으로 있되 요 자리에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니까 최종적인 요 자리에 일단 있게 하고 스타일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얘가 들어오고 나가는데 다른 애들이 얘가 들어오는지 나가는지 모르게 해야 되니까 얘한테는 포지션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포지션을 absolute로 처리를 해서 요 자리에 있게 할게요. 지금 여기에 있는 건데 여기에 있게 하겠다고요. 얘가 움직이는 건 아무도 모르게 해야 되는 거라고요. 이 notification은 기존의 컨텐츠 위에 얘가 쑥 들어왔다가 나가는 형식으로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보겠습니다. 씨에스에스에 가서 작성을 해볼게요. id notification 카피 했고요. 포지션이 있지요? 포지션 absolute에서 포지션이 있고 얘가 위에서 떨어져 있고요. 오른쪽에서도 일단 붙어 있게끔만 해 놓을게요. 조금 더 떨어져도 되겠다. 이런 border를 주고요.
검은색에 십삼 퍼센트 줘보겠습니다. 자, border를 줬고 shadow도 바깥쪽으로 좀 주겠습니다. box shadow 해서 사방으로, 아니다, 우측, 우측 하단으로, 우측 하단으로 살짝 blur 값 사 픽셀 정도 있게끔 하겠습니다. 색깔은 검은색에 영 점 영칠 정도 할게요. 살짝 그림자가 드리우도록 하겠습니다. 모서리도 둥글게 하지요. Border radius. 안쪽에 패딩이 없으니까 답답하죠? 패딩 추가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카드 형식의 에, 공지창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좀 하이라이트를 하나 만들 거예요. 왼쪽에다가 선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요. 자, 지금 border를 이미 줬기 때문에 border를 이미 줬기 때문에 왼쪽에 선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이 요소의 before나 after를 이용하는 방법뿐이 없어요. before나 after를 이용해서 얘한테다가 선을 줘볼게요. 선이 바깥쪽으로 살짝 나오게끔 만들 거니까 만들어 보겠습니다. notification에 after 또는 before, after 해서 얘한테다가 after는 반드시 before나 after는 반드시 공간을 만들고 내용이 있어야 되겠고, 우리가 지금 크기를 줄 거니까 크기가 나오도록 display block을 줄 거고요. 포지션을 잡으니까 포지션을 잡으니까 얘한테 블락을 안 줘도 되겠네요. 포지션만 잡고 갈게요. width 있고요. height 있습니다. 부모를 기준으로 백 퍼센트 다 쓰라고 했어요. 이게 왼쪽에 딱 붙어 있게 하겠다고요. 안쪽에 있게 하지요. 백그라운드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왼쪽에 만들어 주십시오. 지금 선이 왼쪽에 만들어지긴 했는데 자세히 확대해 보면 모서리가 둥글지 않아요. 어, 요 녀석 우리가 만든 얘를 기준으로 이 넘치는 녀석이 깔끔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얘한테도 radius를 줄 겁니다. Radius를 어디에 줄 거냐면 이렇게 선이 있으면 radius를 여기하고 여기만 줄 거라고요. 그러면 어, 순차적으로 여기가 일 번이지 않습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니까 radius를 줄게요. 물론 얘 부모한테 가서 overflow hidden 걸어도 돼요. Border radius 해서 이 픽셀, 영, 영, 이 픽셀 이렇게 해서 얘도 왼쪽에 모서리가 둥글게끔 처리를 해 주십니다. 자, 이제 얘가 오른쪽에 완벽하게 숨어 있다가 들어오는 걸 만들어야 되겠다고요. 어, 아무것도 안 해도 이 페이지에서 얘가 들어오고 나가야 되는 거니까 얘한테다가 animation을 써야 되겠다고요. 위로 올라가서 animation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보지요. 자, notification에다가 animation을 걸겠다고요. 얘가 움직이는 거니까 notification에 가서 animation 이름은 slide left라는 걸 써볼게요. 시간은 오 초, 한 번만, 아니 일 초 있다가 한 번만. 진행 방향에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얘는 자, 일단 이 상태로 보고 그러면 slide left라는 저 animation이 무슨 일을 하는지 적어야 되겠죠? slide left라는 요 animation이 할 일을 적어 보겠습니다. 그냥 바로 편의상 바로 밑에 쓰지요. slide left. 자, 얘가 오른쪽에 숨어 있다가 왼쪽으로 들어올 수 있어야 된대요. 자, 어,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들어오는 걸 뭐로 해볼 거냐면 transform을 이용할 거예요. 영 퍼센트 구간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간을 영 퍼센트, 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만들 거예요. Transform을 이용해서 좌우로 이동하는 건 translate로 이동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동을 해볼게요. Transform에 translate X. 자, 열자마자는 지금 위치에서 오른쪽으로 백 퍼센트 가 있게 하겠습니다. 지금 이미 슬라이드가 작동을 하고 있죠. 잠깐 위로 올라가서 초기 위치를 좀 바꿀게요. 아까 초기 위치가 right에 이렇게 돼 있었는데 right에 영으로 바꾸겠습니다. right 영 해서 오른쪽에 딱 붙어 있으라고 하시고 다시 봅시다. 자, translate X에서 자기 크기의 백 퍼센트만큼 오른쪽에 있다가 얘가 완급 조절이 좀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카피해서 어, 구십, 십 퍼센트 지점에서는 뒤로 살짝 빠졌다가 올 거예요. 뒤로 살짝 빠졌다 올 거라고요. 이, 마이너스 투 rem 할게요.
나온 듯 싶다가 뒤로 빠졌다가 다시 들어오게끔 할 거니까 이렇게 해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 지점에서 여전히 뒤로 빠져 있습니다. 그러다가 아주 빠르게 다시 원상태로 돌아올 거예요. 자기 원래 위치 여기까지 돌아올까 합니다. 자, 끝에서 멈추란 얘기를 안 했고요. 음, 한 번만이라고 한 상태예요. 다시 한번 스페이스 하나 해서 화면을 보면 이렇게 들어왔다고요. 자, 지금 보면 여기 keyframes 만든 걸 보면 겹쳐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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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다고요. 새로운 테크닉을 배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요. 영하고 백 퍼센트는 값이 똑같고 십 퍼센트와 구십 퍼센트는 값이 똑같으니까 이렇게 쓰실 수도 있다고요. 꼭 순차적으로 적으란 법이 없어요. 이렇게만 해주면 얘가 들어오는데, 자, 지금 들어오는 속도 모델이 밋밋해요. 그냥 등속으로만 들어오고 있다고요. 저 등속으로 들어오는 걸 easing을 이용해서 조금 동적으로 들어오게 하고 싶어요. 자, easing은 제가 어떤 모델 쓸 거냐면 ease in out back이라는 거와 유사한 걸 쓸 겁니다. 살짝 덜컹하는 느낌, 살짝 뒤로 빠졌다가 내가 지정한 이 백 퍼센트보다 지났다가, 그러니까 이 notification이 여기 있다가 안 보이다가 뒤로 살짝 빠졌다가 여기에서 뒤로 살짝 빠졌다가 원래 이 자리인데 이 자리를 지나쳐서 다시 이 자리로 들어와야 된다고요. 내가 지정한 값보다 살짝 나갔다가 들어오고 내가 지정한 것보다 살짝 뒤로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와서 멈추는 이런 easing을 쓸 거라고요. 자, 우리가 animation에서 easing은 주로 어디에서 확인을 그동안 해왔었냐면 Cubic Bezier 가볼게요. 그동안 제가 easing, 원래 기본적으로 있는 easing, ease out, ease in, ease in and out 뭐 이런 거 말고 우리가 손수 easing을 만들 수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Cubic Bezier에 가볼게요.
cubic bezier dot com 가서 여기에서 지금 어떤 속도를 만들, 속도 모델을 만들려고 하냐면 아래쪽으로 살짝 나갔다가 위로 이렇게 들어오는 요런 X자 곡선을 만들 거라고요. Go 해보면 지금 얘가 뒤로 살짝 갔다가 여기서도 보면 얘가 뒤로 살짝 갔다가 다시 앞으로 오는데 앞에서도 내가 지정한 값을 넘쳤다가 들어온다고요. 내가 지정한 값보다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내가 지정한 값보다 위로 올라갔다가 들어오는, 그래서 여기에서 이 나온 수치, 이 나온 수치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easing이니까 얘를 카피해서 쓰면 된다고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사이트를 하나 더 소개할게요. easingsnet 케이오가 있습니다. 미리 만들어져 있는 속도 모델에서 여러분이 콕 집어서 쓸 수가 있어요. easingsnet 케이오 사이트에 들어가 보십니다. 들어오셨습니까? 여기에서 좀 전에 그린 S자 곡선과 유사한 모델이 여기 있네요. Ease out back 해서 예. 마우스를 올려보면 지금 이렇게 해서 살짝 뒤로 갔다가 내가 지정한 값보다 넘쳐서 나오는 이 모델을 써볼 거라고요. 클릭해 보실게요. 클릭을 해보시면 transition에서 어떻게 쓰랍니까? 이렇게 쓰면 된대요. jQuery에서는 어떻게 쓰면 된대요? 이렇게 쓰면 된대요. 되었습니까? 우리는 씨에스에스에서 하는 거니까 예, Cubic Bezier의 요거를 써보자고요. 카피 해볼게요. Cubic Bezier copy. 카피하셨으면 이 모델을 어디에 쓰겠다라는 거냐면 아까 우리가 작성하고 있던 animation 여기 뒤에다가 지금 animation의 name, animation의 duration, animation의 delay, animation의 iteration count, animation의 뭐 easing, timing function에서 지금 이야기에다가 붙이시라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들어와요? 속도감 있게 쑥 들어오고 속도감 있게 쑥 나가고 있다고요. 요 자리에 이렇게 해주신다고요. 됐습니까? 씨에스에스의 easing을 쓰는 방법 사이트 하나 더 소개해 드렸습니다. easings dot net 사이트를 소개를 해드렸어요.